자, 그 다음에 여기에 반대가 뭐겠노? 야, 꽉 차다의 반대가 뭐지? 잘 생각, 꽉 차다의 반대. 드물다. 맞지? 밀도가 희박하다. 그래서 생각하면 돼. 이 머리카락이 머리숱에 꽉 차다. dense야. 그지? 대머리 아저씨 머리카락이 어때? 듬성듬성하지. 그지? 그걸 뭐라나? sparse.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은 항상 연상을 하면서 외워야 돼, 단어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dense, 나무의 숲이 꽉 찬 모습, 인구가 많은 모습, sparse, 대머리 아저씨 머리? 이렇게 해서 단어를 자꾸 외우는 연습이 돼야 돼. 그렇지 않고 단어 뜻만 계속 외우니까 단어가 오래 가지도 않고 잘 머릿속에 기억되지도 않는 거야. 그럼 봐봐. 여기서 밀도가 희박하다라는 표현이고, 그 다음 이 발음도 잘 봐야 돼. sparse야, sparse. 그래서 sparsely, 이거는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detach인데 뗐다 붙였다 하는 거 있지, 그지? 너희들 보통 뭐 영수증 같은 거 보면 뗄 수 있는 부분이 있지, 그죠? 점선 있지, 절취선이라고 그러지. 영어로 detach라 합니다. 그지? 그 다음 포스트잇을 어떻게 하지? 벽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이는 거야, 얘가. 그지? 그때 쓰는 단어는 attach야. 됐어. 다시 한번 영수증을 뗐다 붙였다 할 때는 detach. 포스트잇을 붙였다 할 때는 attach. 그럼 여기다 써야 돼. 영수증. 영수증. 여기다 뭐? 포스트잇. 알겠어? 이렇게 연상을 자꾸 하면서 이 단어를 외우라고 그래 얘기하는데 아직도 필기 안 하고 그냥 있네. 그러니까 10분이면 외울 단어를 1시간 동안 쳐다보고 있지. 머리 나쁜 아이들처럼. 나 그런 거 되게 싫어한다, 선생님은. 그 다음 봐. 잘생긴 선생님과 못생긴 너하고는 차이가 분명히 있죠. 그죠? 그러니까 different. 아, different 선생님과 나의 차이점. 좀 짜증나지만 쓰라. 선생님과 나의 차이점. 그럼 저는 이렇게 생각하겠지. 나는 잘생기고 선생님은 못생겼다. 이렇게. 그리고 비슷한 건 있죠. 예, 선생님의 지적 수준과 나의 지적 수준은 비슷하다. similar. 맞죠? 그 다음 이 단어는 잘 생각해봐. 일란성 쌍둥이는 어때? 똑같이 그걸 영어로 뭐라노? identical이라 그래. 그래서 동일한. 여러분들 친구 중에 혹시 쌍둥이 있나? 똑같이 생긴 애 있지. 그럼 그 얼굴을 보면서 자들은 identical. 그지? identical. 이렇게 해서 단어를 외워주면 되고. 됐죠? 예.
그 다음에 자, 여러분이 잘 아는 expert, 그지? 전문가제, 그지? 숙련되다라고 하는 표현도 기억해. skillful, 전문적인, professional, 됐지? expert, 전문가야. 근데 전문가의 반대가 뭐지? novice, 그지? 초보자야, beginner. 우리가 보통 novice라고 한다. 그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아직 나는 자동차 처음 몰 때 뭐라 돼? 무슨 운전? 초보 운전이라잖아. 그러면 뭘 생각해야 돼? 그걸 그대로 영어로 옮겨봐. 초보 운전, novice drive. 됐지? 그러니까 차 타고 가다가 보면 뒤에다가, 그지? 초보 운전 요래 놓잖아. 그러면 영어로 빨리 생각해야 돼. novice drive. 됐지? 그리고 예전에 선생님이 차 타고 갈 때 초보 운전 정말 멋있는 말. 당신도 한때는 초보였다. 아주 강한 메시지죠. 무시하지 마라 이 말 아닙니까? 그죠? 예. Novice가 초보라는 단어를 기억하고 그 다음 14번째로 가자. Foreign. 아, 이거 정말 우리가 많이 외국어 해서 이 foreign 이건 잘 알 거야. 그지? 이질적인. 그지? 그 다음에 domestic. 오히려 아이들이 이 단어를 잘 몰라. 국내의, 그지? 가정의. 그 다음에 국내선을 domestic flight. 혹시 여러분들 그 공항에 가본 적 있지, 다들? 공항에 가보면 바로 domestic flight라고 국내선이 있고, 그죠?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는 depart 다릅니다. 기억해두고. 그 다음에 generalize. 아, 요게 general이라는 단어가 있어. general. 요게 일반적인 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일반화하다, 개략적으로 말하는. 됐죠? 그래서 generalize, 일반적인 이런 뜻이고. 그 다음 specify. 여기에 specify라고 해서 요렇게 끝나는 것들이 전부 다 동사다. 구체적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specific이라고 그러죠. 구체적인, 명확한 이런 뜻이고. greedy. 그죠? 아, 이거 김정은이는 탐욕스러운 사람이죠. 그죠? 욕심이 많은 이런 뜻이고. 그럼 명사형은 greed야, greed. 탐욕. 오, 오. 자, greed. 형광펜 칠하자. greed. 그 다음에 너그러운 사람이야. 그래서 generous죠. 그죠? 예. 돈을 잘 빌려주는 우리 친구는 어떤 친구다? 왜 이래, 이거? 어? 돈을 잘 빌려주는 <laughs> 너그러운 친구죠. 그지? 예. 그래서 generous. 이런 거 기억해두고. 자, 그 다음에 17번째 보면 hurried. Hurry가 뭐지? Hurry가.
Hurry가 뜻이 뭐야? 서두르다 아이가, 그지? 그럼 여기 봐. 명사나 동사형이 hurry, 서두르다, 서두름, 급함 이런 거야. 근데 형용사가 되면 요렇게 돼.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인다. Rushed, hasty 이런 게 다 서두른 거야. 이제 서두른 거의 반대가 뭐지? Leisure. 여러분들 그 leisure, laze 들어봤나? 레크레이션 할 때 leisure, lazy life라고 하는데 lazy가 아니고 leisure입니다. 발음 잘하세요. Leisurely, 한가로운, 여유로운, 그지? 너희들 요게 이제 여가라고 해서 leisure, 그지? 여가로 뭐 평화로운 생활, 여유로운 생활, 여유롭다, 그지? 예, 요 단어 기억해두고. 그 다음에 ignorant야. 원래 이게 무지, 맞지? 무식한, ignorant, 무지나 무식을 얘기합니다. 반대는 aware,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명사는 awareness, 인식, 의식이라는 뜻이고, include야, 안으로 집어넣는 거, 포함하제, 맞지? contain이라는 단어 갖고, 그 다음 exclude야. 이거는 바깥쪽으로 넣는 것, 제외하다, 배제하다, exclusion, 제외, 배제, 명사형이지. 이거 한번 봐봐. 명사형은 전, 전으로 끝났죠, 그지? 맞지? 요렇게 기억해 두면 되고. 그 다음 마지막 20번째 보면 increase, 발음 잘 봐야 돼. z라고 발음하면 안 된다. increase, decrease가 아니고 s로 발음해야 돼. 그리고 강세도 보면 동사는 보통 강세가 뒤에 있다. 동사는 뒤에 있고 명사는 앞에 있어. 그래서 increase, increase 하면 이건 명사고, decrease 이거는 감소 줄이다 동사고, decrease 하면 명사가 돼. 그래서 증가하다, 증가 또는 감소하다, 감소하락. 특히 diminish라는 단어 있지. 요 단어도 많이 나온다. 줄이다야. 그 다음에 형용사도 기억해두고. 됐어? 이제 무슨 말 이해됐지? 예.